오늘은 어, 몇 명 애들은 알, 수, 뭐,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는 말할 수 없는 비밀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너의 그림자 뒷모습 익숙하지.
이- 여기서 제가 한 거는 절대 비밀인 거 아시죠?
너를 그리는 내 하루는 길고 또 반복돼.
일단 저의 첫 번째 비밀은 어, 성희롱이었던 것 같습니다.
작은 친절의 떨림이 넘치곤 하지만 우연을 기다려 너의 뒤에서
네, 저는 어, 사실 이거 말고도 어, 다른 다른 계정으로 사실 니가유?
네가 지나간 자리 외로워도 더
네, 니가유라는 계정으로 사실 영상을 찍었었습니다. 그때는 얼공을 했었어요, 사실은.
스치듯 지나가버린 다정한 향기까지도 지쳐 잠든 새벽 꿈에서도 널
지금은 계정을 삭제했지만 어, 사실은 그 계정으로는 얼공을 했었습니다. 어, 근데 거기서
하루에 일초라도 내 곁에 있어줘.
어떤 분이 저한테 언젠가부터 계속 저한테 전화번호를 달라고 하고 음, 핸드폰 계정, 핸드폰 계정을 달라고 해서 제가 주진 않았고 친구가, 어, 친구가 자기 계정을 줘서 그 친구가 저를 초대했어요.
머물러줘. 기나긴 계절의 기다림 익숙하지.
그래서
널 바라보는 내 가슴 매일이 아픔이 나를 비워내며 널 채워가고 있지만 너의 마음을 갖긴 어려워.
한번 대화를 나눠봤는데 그 분이 저한테 막, 어, 진짜 팬이에요. 그래갖고 처음에는 진짜 좋게 얘기를 했어요. 근데 한 얘기가 한 중반쯤? 그때쯤 갔을 때 저한테 어,
네가 지나간 자리 외로워도 더
그 여자의 중요 부위가 있잖아요.
스치듯 지나가버린 다정한 향기까지도
심가라고 얘기할게요. 심가를 보여달래요.
지쳐 잠든 새벽 꿈에서도 널
그래서 당연히 어, 성적인 얘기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을 했죠.
하루에 일초라도 내 곁에
근데 계속 막, 어, 심가 보여주면 뭐 얘기 안, 그만, 그만하고 저희 뭐 친하게 지내요 이러는 거예요.
있어줘. 너의 세상에 내가 없어도 난 너무 잘 알죠.
그래서, 그래서 아, 저 차단하겠습니다. 근데 다음 날에 굿모닝이라고 카톡이 온 거예요.
점점 약해지는 나의
그래서 계속 차단하고 차단했는데 계속 일주일 동안 굿나잇, 굿모닝 계속 이런 얘기를 해서 정말 무서웠던 적이 있었는데 <clears throat> 제가 최근에 성폭력 예방교육 받았는데 거기서 몸을 보여줘 몸을 보여줘 이러는 거예요.
너의 걱정만으로 가득 차 이렇게 네가 지나간 자리 외로워도 더 스치듯 지나가버린 다정한 향기까지도
성희롱인 거는 사실 알고 있었는데
지쳐 잠든 새벽
뭘로 저를 범죄를 저질렀었으면 증거만 있다면 어, 그 사람이 잡힐 수도 있었대요. 제가 차단을 해서 음, 조금 아, 증거 모집하다가 아, 저 체포할 걸 그랬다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럼 다음 개로 가볼까요? 이거 말고 이거 만질게요. 음, 두 번째는 어, 교회 친구? 네, 교회 친구입니다. 음, 저는 사실 조금 교회에서 별로 이렇게 좀 왕따? 그런 거였어요. 맨날 애들이 맨날 저한테 맨날 막 뭐라고 하고 애들이 막 저만 보면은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지 맨날 저만 맨날 난리를 치더라고요. 맨날 어떤 언니가 있었어요. 그건 한 친구에 대한 얘긴데 어떤 언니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그 언니를 굉장히 좋아해요. 하나님보다 좋대요. 그래서 제가 어, 처음에는 그 친구가 그 언니를 좋아하는지 모르고 하나님보다 그 언니 좋아하면 안 돼 그랬어요. 근데 그렇게 좋아할지는 몰랐거든요. 근데 제가 찬율팀이 찬양팀이에요. 근데 그 언니가 반주자란 말이에요. 나사렛이랑. 근데 제가 또 나사렛 반장이에요. 나사렛 반장이다 보니까 나사렛 공을, 곡을 저하고 지휘자 언니하고 반주자 언니 이렇게 셋이서 같이 이렇게, 어, 얘기를 나눠요. 어, 찬열팀에서도 저하고 반주자 언니가 아, 여기서는 뭐 이렇게 박수를 치고 여기서는 내가 살짝 율동을 할까? 그러면서 살짝 상의를 하는데 저하고 이제 저하고 이제 반주자 언니가 살짝 찬양팀에 대해 살짝 얘기를 나누고 있었는데 갑자기 아이고 죄송합니다. 갑자기 그 친구가 와서 갑자기 저를 밀치고 아 실수 이러는 거예요. 진짜 완전 고의적인 행동이었는데 실수라고 하니까 일단은 아 알겠어 그랬는데 그, 그 언니가 사과해야지. 그리고 나하고 무무하고 <laughs> 제가 본명을 말하지 않아서 무무라고 할게요. 그리고 나하고 무무하고 얘기 중이었으니까 끼어들지 마! 이러셨어요. 그래서 그 친구가 아, 아, 또, 또 이런다. 죄송합니다. 그래서 그 친구가 네 그러고 한, 한 십 분? 저희가 한, 그 뭐지, 상의를 하면은 한 삼십 분은 회의를 하거든요. 의견이 안 맞을 때가 좀 있어서. 근데 막 십 분 정도 회의를 했는데 오늘은 웬일로 의견이 잘 맞아서 이제 끝냈어요. 십 분만 하고. 그리고 이제 조금 수다를 떨고 있었는데 그 친구가 이번에도 저를 또 밀쳐서 아, 실수야. 이번에 진짜 실수야. 그래서 그 선생님이 그러면 나 이번엔 진짜 실수였다는 말은 원래는 그때는 실수가 아니었다는 거네? 이랬어요. 그 선생님이 좀 눈치가 빠르거든요. 그래서 그 친구가 조금 당황하면서 아, 그게 아니라 이랬어요. 근데 선생님이 어, 이거는 교회 폭력이나 다름없다. 어, 정말 무무 좋은 애니까 뭐 잘해라. 살짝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제가 뭐, 아, 아, 좋은 애 아니다. 이랬어요. 살짝 장난식으로. 아, 좋은 애 아니야. 이랬는데 그 친구가 맞아요. 얘 좋은 애 아니에요. 이랬어요. 근데 그 쌤은 끝이 제가 좋은 사람이라고 하면서 잘해라. 둘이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다음 주인가? 또 다음 주가 밝아서 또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를 또 밀치세요. 저를 또 밀쳐가지고 진짜 팔이 우드득 소리 날 정도로 진짜 세게 밀쳤어요. 왜냐면 그때는 제가 살짝 막 그 언니 막 어깨를 치면서 아, 뭔 소리야 그러면 살짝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질투심이 갑자기 확 올랐는지 갑자기 저를 완전 세게 해서 뚜둑 소리가 났어요. 다행히 팔이 빠지거나 늘어나 인대가 늘어나진 않았는데 제가 아! 막 이랬어요. 아, 겁나 아파. 야, 너 땡땡아 진짜 너 죽을래? 이랬어요. 그 목사님 사실 그 전도사님도 계시고 목사님도 구경을 하러 오셨어요. 제가 그 상황에서 너무 화가 난 마음에 아 진짜 나 죽을래? 아 진짜 뒤지고 싶어? 이런 말을 했어요. 그랬더니 목사님이 저한테 와서 어 누구 어 얘는 실수인 것 같은데 음 무무가 조금 진정하는 게 어떨까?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갖고 제가 너무 화난 마음에 제가 좀 눈물이 많거든요. 그래서 막 울었어요. 막 아, 나 진짜 억울한데 얘가 저번 주에도 저 했단 말이에요. 그러면서 막 울었어요. 그랬더니 아, 땡땡아 그러면 안 되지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진짜 그 말만 하실 거예요? 이러면 살짝 화난 마음에 그렇게 했는데, 그럼 목사님이 어떻게, 목사님은 보지도 듣지도 못했는데 네 말만 더 듣니? 이러시면서 아, 이제 목사님 가야겠다 그러면서 가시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는 정말 교회 옮길까라는, 사실 저희 집 앞에 더 한 일 분도 안 걸려요. 한 삼십 초면은 가는 교회가 있는데 거기로 갈까 사실 고민도 많이 했었는데, 그 친구가 아니면 정말 다 좋은 분이시니까 옮길 마음이 싹 사라지더라고요. 네, 이렇게 저에게 제가 이제 말할 수 없는 비밀을 한 두 가지 했는데, 사실은 더 말할 수 있는, 말할 수 없는 비밀이 더 많아요. 근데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이 탄은 다음에 하도록 하고, 이건 문구점에서 산 거고 이거는 제가 수제 만든 거예요. 어, 사실은 미유가 조금 많이 알려줬지만 그럼 안녕.